사도신경은 로마 가톨릭에서 만든 마귀신경이다. 그래서 성도는, 교회는 사도신경을 해서는 안 된다. 사도신경을 하는 교회들은 모두 잘못되었다라고 생각하는 무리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특정한 무리들이 있는데 조심하십시오. 그들 대부분 잘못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도신경에 대하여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역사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사도신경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고백하면서 사용했던 신경입니다. 우리가 신앙으로 고백하는 사도신경, 많은 분들이 신경에 대하여 오해하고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의 사물이니 암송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 신경을 마귀신경이다 라고 막말을 하는 사람들도 제법 있습니다. 킹제임스 성경을 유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는 단체에서는 사도신경을 완전히 마귀신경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보는 킹제임스 성경만이 참 성경이요, 다른 성경은 모두 마귀 성경이라는 아주 잘못된 말을 하고 있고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으며 이런 사상을 사람들에게 가르쳐서 많이 미혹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들어보도 못하고 그리고 잘 알지 못했던 내용들을 이야기를 하면 쉽게 넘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들이 굉장히 많이 아는 듯한, 바로 알고 있는 듯한 착각을 합니다. 이단들이 노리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성도들을 그런 식으로 미혹을 해서 이단에 빠뜨립니다. 신천지 보십시오. 우리가 볼 때는 아주 잘못된 것이 눈에 많이 보이지만 성경에 대하여 제대로 알지 못하는 분들은 듣게 되면 그 교리가 진짜 교리처럼 보이고 지금까지 믿어왔던, 알아왔던 하나님, 성경이 잘못된 것으로 판단을 해버려서 넘어가 버리는 것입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교회 역사를 조금이라도 제대로 이해하면 그런 말 못합니다. 어디서 어떻게 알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사도신경에 대하여 참으로 무시하고 모독적인 말을 함부로 하는 그런 자들은 그리스도인이라 보기가 참 어렵습니다. 사도신경이 언제 나왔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기원은 12사도설 혹은 초기 교부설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정확하게 받아들이긴 곤란합니다. 그렇지만 2세기 중엽인 약 150년경에 이 터툴리안이 이제 고백한 신경의 내용이 보입니다.
보이면서 그 신경을 보면 이래 되어 있습니다. 전능하시고 세상의 창조자이신 한 하나님을 믿는 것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는 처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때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오르사 아버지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기 위하여 오신다는 것과 죽은 자의 부활을 믿는다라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초대교회입니다. 주님이 승천하시고 난 뒤에 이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그때는 성경이 완성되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교회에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에게 묻는 문답 형식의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다음과 같은 겁니다. 묻습니다. 당신은 전능하신 성부 하나님을 믿습니까? 답, 나는 믿습니다. 또 묻습니다. 당신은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르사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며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답, 나는 믿습니다. 또 묻습니다. 당신은 성령과 거룩한 교회와 몸이 다시 사는 것을 믿습니까? 답, 나는 믿습니다. 아주 간단한 질문을 통해서 교회의 일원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건 로마 가톨릭이 형성되기도 전에 이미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 고백으로부터 그들이 보편적으로 고백하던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니케아 신조에서 325년이죠. 이 내용이 조금 이제 다시 한번 정리가 됩니다. 이후 381년 콘스탄티노플 신전에서도 그렇게 정리가 되는데, 이 콘스탄티노플입니다. 죄송합니다. 이 콘스탄틴이 입에 붙어 있다 보니까 콘스탄티노플 신조인데 381년인데 이게 좀 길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는 한 분이신 하나님 곧 전능하사 천지와 보이는 그리고 보이지 않는 모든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며, 또한 한 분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독생자로 태초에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셨고 빛으로부터 온 빛이시며 참 하나님에게서 온 참 하나님이시며 태어나셨으며 지음받지 않았으며 아버지와 동일 본질이신 그분을 믿는다. 그분으로 말미암아 만물이 지어졌다. 우리와 우리의 구원을 위해 하늘로부터 내려오사 성령으로 말미암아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셔서 사람이 되셨다. 우리를 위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달리시어 장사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시고 아버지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고 영광 중에 오시리라.
그분의 나라는 무궁하리라. 또한 주님이시며 생명의 공급자이신 성령을 믿는다. 그분은 성부에게서 나오시고 성부와 성자와 함께 경배와 영광을 받으신다. 그분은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셨다. 또 하나의 거룩한 보편적인 사도적인 교회를 믿는다. 이 보편적 캐도릭이죠. 이 보편적인 사도적인 교회를 믿는다. 우리의 죄를 씻음을 위한 하나의 세례를 고백하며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히 살 것을 믿는다. 이렇게 해서 콘스탄티노플 신경은 좀 많이 깁니다. 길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다양한 형태의 사도신경이 존재했습니다. 루피누스의 아퀼레이아 신조, 라벤나 신조, 그다음 밀라노 신조, 히포 신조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로마 가톨릭이 생기기 훨씬 앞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4세기경에 이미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로마 가톨릭은 자신들이 이제 자리를 잡아가면서 세력이 확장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로마 가톨릭에서 이제 교황을 세웁니다. 이게 5세기로 봅니다, 그들은. 그래서 로마 가톨릭이 서서히 교황 제도가 도입된 것은 5세기에서부터, 그리고 난 뒤에 6세기 말에 완벽하게 이 교황 제도가 설립이 되는데, 그것이 그리고리 1세 때부터입니다. 592년입니다. AD. 6세기 말이죠. 그러고 나서 7세기 넘어가서 이들은 자신들 로마 가톨릭에 맞는 신경을 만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사도 신경은 로마 가톨릭에서 만든 것이 아니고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이 안디옥 교회에서부터 신앙을 고백하던 그 신경, 그것을 암송을 하고 잘 그렇게 이제 신앙 고백으로 사용해 왔는데, 로마 가톨릭이 모든 교회 세력을 그들이 이제 다 갖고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로마 가톨릭이 득세하면서 그들에게 맞는 신경으로 그들이 바꿨을 뿐이에요. 원사도 신경을 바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래의 사도신경을 잘 보시고, 그리고 사도신경이 로마 가톨릭의 산물이다 하는 이런 잘못된 생각 하시면 안 됩니다. 신경이란 것은 성경 전체를 다 기록할 수 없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핵심적인 교리 내용을 요약을 해서 성도들에게 암송을 시키고 알도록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사도신경이 어디 성경에 있느냐 라고 이야기하는데, 사도신경의 내용을 보십시오. 성경에 기록되지 아니한 내용이 하나라도 있는가? 전부 성경의 내용을 너무 체계적이면서도 요약하고 그리고 아주 교리적으로 잘 만든 게 사도신경입니다. 상당히 그 신경을 만들 때는 고심을 한 흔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우리 성도들이 사용했던 사도신경, 이거 지금 현재 우리가 쓰는 사도신경과 전혀 내용이 다르지 않습니다. 사도신경을 보게 되면 거기에 신론, 기독론, 성령론, 인간론, 구원론, 교회론 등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기도하면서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핵심 교리가 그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사도신경만 잘 가르치고 성경적으로 잘 이해를 시키면 충분히 충분히 우리 기독교의 기본적인 사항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도신경을 공격하는 자들의 내용 제가 일일이 다 설명할 수 있지만 사실 논할 가치가 없기 때문에 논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간단히 한번 보십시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신론입니다. 신론, 성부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 외아들, 이건 뭐 독생자라는데 사실은 이 내용 갖고 그렇게 공격할 만한 내용이 못 됩니다. 우리가 외아들하면 독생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다 알고 있고 믿고 있습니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기독론, 독생자 아닙니까? 독생자, 유일하신 메시아. 이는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성령 잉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 기독론이죠. 동정녀 탄생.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 역시 기독론이죠. 주님의 고난입니다. 수난입니다. 근데 본디오 빌라도는 고난을 안 줬다. 예수님에게 그 어떤 고난을 준 게 어디 있느냐. 다 유대인들이 고난을 주고 로마 병사나 군사들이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건 근시안적인 해석입니다. 그걸 허락한 사람이 누굽니까? 빌라도입니다. 빌라도가 땅땅땅 했기 때문에 가능해지는 겁니다. 재판관이 사람을 재판할 때에 그 사람에게 사형 선고를 땅땅땅 내리면은 이 재판관은 그 사람 죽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밑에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을 죽입니다. 그런데 왜 죽었습니까? 재판관이 사형 선고를 했기 때문에 죽게 되는 겁니다. 그 책임이 어디에 있습니까? 결국은 최종적으로 결정한 사람에게 책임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는 이 말 틀린 말 아닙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기독론이죠. 역시 주님의 죽음입니다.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기독론이죠. 부활입니다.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기독론이죠. 승천입니다. 거기로부터 산자와 저리로서죠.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역시 기독론이죠. 심판입니다. 심판, 재림이죠. 심판과 재림을 이야기하죠. 성령을 믿는다. 이거 성령론이죠. 성령론.
거룩한 공회, 이 공회 갖고 자꾸 시비를 거는 사람이 있는데, 교회, 뭐 저희들은 공회를 하기도 하고 교회라고도 하는데 이거 교회라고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Catholic Church입니다. Catholic Church라는 것은 이게 헬라어로 똑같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자연스럽게 이 Catholic Church라고 보편적 교회라는 뜻이죠. 사용을 했던 겁니다. 이걸 갖고 공회를 사용한다고 그렇게 공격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 교통이라는 것은 교제지요. 교제를 이야기합니다. 로마 가톨릭에서는 통공이라고 그렇게 하면서 죽은 자와의 어떤 교제를 이야기하는데 그건 잘못된 것이죠. 원래 그렇게 성도들이 암송했던 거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거룩한 보편적인 교회와 그리고 또 그 보편적인 교회 내에서 성도들이 자연스럽게 교통하는, 교제하는 이것 교회론 아닙니까? 그리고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인간론이죠. 인간론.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그렇게 하면서 이 사도신경 굉장히 참 기도하면서 만들어진 귀한 신경입니다. 이런 사실을 우리가 잘 알고 사도신경에 대하여서 이런저런 이야기, 잘못된 이야기에 우리 성도님들이 휩쓸리지 않겠지만은 휩쓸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잘못된 곳에서는 사도신경 말하면 영 엉터리다 이야기하는데 그런 이야기 하지 맙시다. 그러나 이제 사도신경이 정통과 이단의 기준으로 가져오는 기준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예배 시 사도신경을 암송하고 하지 않고는 그것은 그 교회에 따라 다릅니다. 그래, 암송을 하는 교회도 있고 하지 아니해도 괜찮습니다. 저희 교회는 암송합니다. 왜 하냐면은 예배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도움이 되고, 그리고 여러 심방 예배라든지 가정 예배를 할 때에도 처음에 신앙 고백하고 예배에 들어가면은 예배 진행상 굉장히 매끄럽습니다. 사도신경이 천주교의 산물이라 하여 배격하는 것은 참 잘못입니다. 그래서 천주교의 산물이 아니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사도신경 암송, 이거는 이제 각 교회의 형편과 사정에 따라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신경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이 사도신경 고백하는 이것 뭐 괜찮다 생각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사도신경도 주기도문도 중언부언 기도다라고 이야기하는 분이 있는데 어떻게 이 참 말도 안 되는데 갖다 붙인지 모르겠어요. 이 중언부언 기도가 뭔가 제대로 한번 찾아보고 중언부언 기도가 어떤 것인가 제대로 알고 그렇게 사도신경 주기도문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